예, 경기도 양주 출신의 정성호 의원입니다. 뭐 질의하기도 예, 저도 참담하고 부끄럽기도 합니다. 어, 지역은 뭐 다닐 수가 없어요. 국민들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너는 뭐 했냐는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이 최순실과 그의 조력자들이 그 국정농단의 진짜 공동정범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내용도 잘 모르고 비호했던 정치권은 뭐라고 할까요? 미필적 고의한 방조범. 그리고 검찰은 최소한 업무시, 업무상 중과실범의 책임을 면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요. 이게 이미 에, 지나 있었던 그 정윤회 씨의 그 문건 유출 사건 때 에, 거기에 음, 구속됐었던 박관천 경정이 권력 서열 일 위는 최순실이고 이 위는 정윤회고 삼 위가 박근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사건 때만이라도 검찰의 제 역할을 하고 이 사건을 들여다보고 청와대 민정수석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점검을 했다고 하면은 또 그 역할을 다 했다고 하면은 이렇게까지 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뭐 다른 의원들이 다 지적하는 얘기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과연 뭐 여러 역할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사기관, 뭐 공소제기 유지기관, 국가, 어? 국민 인권옹호기관 여러 지위가 있지만 이 수사기관으로서의 검찰의 존재 의의가 전면적으로 부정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사실은요. 여러분들이 늘 만나는 그 사람들 얘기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바닥에 흐르는 그 민심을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렇죠. 지난번 국정감사 기간 중에도 야당 의원들 중심으로 무수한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본 의원도 <clears throat> 최순실의 행태가 국가 권력을 사유화해갖고서 국정을 농단하는 행위다. 엄중하게 저 수사해갖고 처리돼야 된다는 얘기를 수없이 했습니다. 중앙지검, 대검, 법무부 같은 얘기를 갖다 고장난 레코드처럼 계속 반복했습니다. 장관께서는 법과 원칙에서 한다고 했지만 국민들은 그렇게 보고 있질 않아요, 지금요. 이게 뒤에 계신 우리 검찰 간부들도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생각 갖고 이렇게 안이하게 대응하다가는 정말 위험한 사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치권이나 여기 계신 분들이 컨트롤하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은. 예. 정말 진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아, 최순실 같은 이런 일개 필부의 국정농단을 방조하고 내버려두고, 예? 그걸 지켜보려고 그러고 검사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근데 일간에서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늑대 피하려다가 호랑이 만났다고. 지금 최재경 민정수석의 등장을 갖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사권을 갖고 있으니까 검찰 인사, 승진, 뭐 보직 다 민정수석이 좌지우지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겠냐. 또 내년 이월까지 검찰 인사 때까지 적당히 넘어가다 보면 다 그거 쳐다보고 있고 제대로 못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 장관께서 장관 그만두고 국회의원 나갈 거 아니고 대통령 나갈 거 아니라면 그 역할에 정말 최선을 다해줘야 됩니다. 그게 진짜 삼십 년 넘게 공직에 봉사하고 또 정의를 세우겠다고 어? 법을 공부하셔갖고 검찰에 들어온 이래 어? 그런 사명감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걸 지키는 의미에서 정말 이번에 제도 역할을 안 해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같은 얘기입니다. 좀 정말 이번이 어떤 수사 결과가 나오더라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올 거다. 한번 좀 심각하게 정말 고민해 주기 좀 부탁드리고요. 하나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독일 그 프랑크푸르트 그 지역 신문에 의하면은 독일 검찰은 한국의 검찰로부터 형사 공조 요청은 아직 없었다 이렇게 확인해 주었고, 만약 공조 요청이 들어오면 우리는 당연히 협력할 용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예, 법무부에 확인해 보니까 사법공조 관행상 사법공조 요청 여부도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또 아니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최순실 정유라 관련해 갖고 독일의 사법공조 요청했습니까?
예, 사법공조, 사법공조 자체가 국가 간의 어떤 조약과 그, 그동안의 관례에 따라서 그 내용을 어, 공표하지 않는 게 이제 국가 간의 관례입니다.
네. 아니 근데 독일 검찰은 이미 언론에 응?
예.
아 요청 온 바가 없다. 응? 그러나 우리 요청이 오면은 바로 당연히 협력할 용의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쪽 나라에서는.
예, 그쪽의 진행 상황도 저희들이 저 파악을 하고 있고 적당한 시간이, 시기가 되면은 저희들이 에, 구체적인 에, 사법공조를 할 계획입니다.
약간 이것도 나중에 또 오해의 소지가 없게 좀 제대로 해주시고, 이미 뭐 일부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어, 그 정유라 지원했던 삼성 측에서 뭐 사장이라든가 전무 또 법무실 담당 변호사가 독일 가갖고서 이러저런 의논도 하고 했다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검찰이 계속 여러 가지 수사 진행 과정에 뒷북치기라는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그런 소리 안 듣게 좀 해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예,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이 사건도 뭐 통상적인 사건이라면 저 수사하는 그 검찰로부터 대검 통해서 법무부 거쳐갖고 민정수석, <clears throat> 민정수석실까지 다 이게 보고되는데 지금 최순실 우병우 사건도 지금 그렇게 좀 또 보고가 되고 있습니까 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저도 보고를 받지도 않고 있고 또 보고를 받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보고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박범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대전 서구을 출신의 박범계입니다. 우병우 소환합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지금 특별수사본부에서 어, 수사 경과에 따라서 아마 시기나 아마 출국 금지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출국 금지는 맞지요? 출국 금지라는 얘기는 지금 개인 비리 말고도 직무유기 부분에 대해서 수사한다. 또 그것의 일환으로 출금한 거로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보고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행정처장님, 서울고등법원 결정 중에 제일모직과 삼성전, 삼성물산 합병과 관련된 주식 매수 가격 정당한 가격으로 결정해달라는 비송사건의 결정문이 있었죠?
네. 네, 있었습니다.
대법원에 이게 지금 재항고돼 있습니까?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항고돼 있죠?
예.
언제 이거 심리 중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 당의 우상호 원내대표가 정경유착의 몸통은 박근혜 대통령이고 그 사례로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캐스팅 보트 역할을 했던 국민연금의 어마어마한 손실을 거론했습니다.
에, 삼성전자의 사장이었던 박상진 씨가 대한승마협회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 구, 시월 여러 번에 걸쳐서 삼십오억 원을 쪼개서 송금을 했습니다. 에, 이 박상진 회장, 삼성전자 회장이 이천십오 년 삼월에 승마협회를 회장을 맡았습니다. 아까 우리 정성호 의원님 지적한 바와 같이 박상진 사장은 독일에서 삼성법무실 소속 변호사 등을 동행하고 최순실 씨와 수차례 사업을 논의했다라는 독일 코레스포츠 공동대표 로베르트 쿠이퍼스의 진술도 증언도 나왔습니다. 칠월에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합병을 합니다. 이 합병의 결정적인 권한은 국민연금이 갖고 있었습니다. 삼성물산의 주주인 미국계 헤지펀드 엘리엇 매니지먼트는 합병을 반대했습니다. 뿐더러 이 국민연금의 여러 가지 분석 보고서들을 보면 국민연금 자신도 찬성과 반대론을 근거를 들고 있으나 사실은 반대했다라는 고 읽혀질 만한 여러 대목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국기업지배구조원 반대했습니다. 이것은 합병 시너지가 있지 않고 경영권 승계의 성격이 있다고 구체적으로 적시했습니다. 미국의 자문회사인 아이에스에스 역시 합병 반대를 권고했습니다. 이러한 문건이 칠월 십칠일 주주총회가 합병 주주총회 의결이 있기 전에 국민연금에 의해서 제시됐습니다. 국민연금의 관계자들은, 실무 관계자들은 어쩌면 이로 인해서 있을 수 있는 형사 민사상의 책임을 미리 미연에 막기 위해서 이렇게 찬반론을 교묘히 적시해놨으나 반대 의견이 높았다는 것이 본 의원의 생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 투자본부장이었던 홍완선 씨는 이 합병에 관한 주주총회 의결이 있기 전에 이재용 삼성 부회장과 만납니다. 합병에 관한 구체적인 얘기를 나눕니다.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과연 일개 국민연금의 이사장도 아닌 투자본부장을 만나서 합병에 관한 구체적인 얘기를 했다는 것만으로 저는 이 사안의 본질이 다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홍완선 본부장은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의 대구고 동기동창입니다. 그렇게 해서 합병이 성사가 됐습니다. 당연히 그로 인해서 삼성그룹의 지배력은 이재용 부회장을 중심으로 강화됐습니다. 경영권 승계가 사실상 완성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배구조 역시 단순화됐기 때문에 쉽게 삼성그룹을 지배하기도 쉬워졌습니다.
서울고등법원 이 비송사건의 정당한 매수가격 결정, 즉 삼성물산의 주가는 낮추고 제일모직의 주가는 높이는 제일모직의 사실상의 가장 강력한 큰 주주였던 이재용 삼성 부회장에게 엄청난 혜택을 준 이 서울고등법원 결정의 취지만 따르더라도 정당한 주가로 계산하면 삼성이 무려 삼천칠백십팔억 원의 이익을 봤다라고 이 결정문에 적시되어 있습니다. 우리 당의 제윤경 의원의 분석에 의하면 무려 일조 삼천육백삼십일억 원의 삼성이 이익을 봤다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성은 국민연금의 혜택에 의해서 후임 투자본부장에 의해서 주가관리까지 받습니다. 그것이 투자 유형별로 벤치마크 비엠 복제율 강화 지시입니다. 위탁운용사 올 유월입니다. 이 후임 본부장은 구속되어 있는 안종범 경제수석의 고등학교 대학 동문입니다.
마무리.
삼성 아시다시피 갤럭시 세븐, 갤럭시 세븐 배터리 사고가 터졌습니다.
일 분, 일 분 더 드렸으니까 마무리하십시오. 예.
주가가 폭락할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연금에 의해서 삼성의 주가는 관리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뛰었습니다. 저는 팩트만 오늘 열거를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과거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의 권한 때문에 포괄적 뇌물을 우리 법원이 인정했습니다. 검찰은 기소했습니다. 대가성을 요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몸통은. 이 사안이 과연 직권남용, 법정형 삼 년 이하의 직권남용으로 처벌할 사안이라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지금 한창 수사가, 예.
이 사안은 포괄적 뇌물 사건입니다. 정경유착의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거기에 삼성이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압수수색하셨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지적한 이 부분에 대해서까지 수사를 하실 계십니까?
지금 저 특별수사본부에서 제기된 의혹 전반에 대해서 아무런 제약 없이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사를 진행해서 그 사실관계가 확정이 되고 그 사실관계에 대한 법리 검토, 어떤 아, 뭐 법을 어떤 저 처벌 규정을 적용할 것인가 이런 것까지 수사가 진행된 다음에 아마 결론이 나올 것입니다.
면은 이렇게까지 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뭐 다른 의원들이 다 지적하는 얘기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과연 뭐 여러 역할이 있지 않겠습니까? 수사기관, 뭐 공소제기 유지기관, 국가, 어? 국민인권옹호기관 여러 지위가 있지만 이 수사기관으로서의 검찰의 존재 의의가 전면적으로 부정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사실은요. 여러분들이 늘 만나는 그 사람들 얘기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바닥에 흐르는 그 민심을 좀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렇죠.
지난번 국정감사 기간 중에도 야당 의원들 중심으로 무수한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본 의원도 <clears throat> 최순실의 행태가 국가 권력을 사유화해갖고서 국정을 농단하는 행위다. 엄중하게 저 수사해갖고 처리돼야 된다는 얘기를 수없이 했습니다. 뭐 중앙지검, 대검, 법무부 같은 얘기를 갖다 고장난 레코드처럼 계속 반복했습니다. 장관께서는 법과 원칙에서 한다고 했지만 국민들은 그렇게 보고 있질 않아요, 지금요. 이게 뒤에 계신 우리 검찰 간부들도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경기도 양주 출신의 정성호 의원입니다. 뭐 질의하기도 예, 저도 참담하고 부끄럽기도 합니다. 어, 지역을 뭐 다닐 수가 없어요. 국민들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너는 뭐 했냐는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이 최순실과 그의 조력자들이 그 국정농단의 진짜 공동정범이라고 한다면은 이걸 내용도 잘 모르고 비호했던 정치권은 뭐라고 할까요? 미필적 고의한 방조범. 그리고 검찰은 최소한 업무시, 업무상 중과실범의 책임을 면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실요. 이게 이미 에, 지나 있었던 그 정윤회 씨의 그 문건 유출 사건 때 에, 거기에 음, 구속됐었던 박관천 경정이 권력 서열 일 위는 최순실이고 이 위는 정윤회고 삼 위가 박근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사건 때만이라도 검찰의 제 역할을 하고 이 사건을 들여다보고 청와대 민정수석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점검을 했다고 하면은 또 그 역할을 다 했다고 함께 공직에 봉사하고 또 정의를 세우겠다고 어? 법을 공부하셔갖고 검찰에 들어온 이래 어? 그런 사명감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그걸 지키는 의미에서 정말 이번에 제도 역할을 안 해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같은 얘기입니다. 좀 정말 이번이 어떤 수사 결과가 나오더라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지 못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올 거다. 한번 좀 심각하게 정말 고민해 주기 좀 부탁드리고요. 하나만 좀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독일 그 프랑크푸르트 그 지역 신문에 의하면은 독일 검찰은 한국의 검찰로부터 형사 공조 요청은 아직 없었다 이렇게 확인해 주었고, 만약 공조 요청이 들어오면 우리는 당연히 협력할 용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예, 법무부에 확인해 보니까 사법공조 관행상 사법공조 요청 여부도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또 아니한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최순실 정유라 관련해 갖고 독일의 사법공조 요청했습니까?
예, 사법공조, 사법공조 자체가 국가 간의 어떤 조약과 그, 그동안의 관례에 따라서 그 내용을 어, 공표하지 않는 게 이제 국가 간의 관례입니다.
네. 아니 근데 독일 검찰은 이미 언론에 응?
예.
아 요청 온 바가 없다. 응? 그러나 우리 요청이 오면은 바로 당연히 협력할 용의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쪽 나라에서는.
예, 그쪽의 진행 상황도 저희들이 저 파악을 하고 있고 적당한 시간이, 시기가 되면은 저희들이 에, 구체적인 에, 사법공조를 할 계획입니다.
하여튼 이것도 나중에 또 오해의 소지가 없게 좀 제대로 해주시고, 이미 뭐 일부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어, 그 정유라 지원했던 삼성 측에서 뭐 사장이라든가 전무 또 법무실 담당 변호사가 독일 가갖고서 이러저런 의논도 하고 했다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검찰이 계속 여러 가지 수사 진행 과정에 뒷북치기라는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데 그런 소리 안 듣게 좀 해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예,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이 사건도 뭐 통상적인 사건이라면 저 수사하는 그, 아, 이런 생각 갖고 이렇게 안이하게 대응하다가는 정말 위험한 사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치권이나 여기 계신 분들이 컨트롤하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은. 예. 정말 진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이 아, 최순실 같은 이런 일개 필부의 국정농단을 방조하고 내버려두고, 예? 그걸 지켜보려고 그러고 검사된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게. 근데 일간에서는 이런 말도 있습니다. 뭐 늑대 피하려다가 호랑이 만났다고. 지금 최재경 민정수석의 등장을 갖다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사권을 갖고 있으니까 검찰 인사, 승진, 뭐 보직 다 민정수석이 좌지우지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겠냐. 또 내년 이월까지 검찰 인사 때까지 적당히 넘어가다 보면 다 그거 쳐다보고 있고 제대로 못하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 장관께서 장관 그만두고 국회의원 나갈 거 아니고 대통령 나갈 거 아니라면 그 역할을 정말 최선을 다해줘야 됩니다. 그게 진짜 삼십 년